안녕하세요. 싸고 좋은카 김영란 실장입니다. 네, 오랜만에 또, 어, K five 가스 차량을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K five 이제 운전 연습용 그리고 출퇴근용으로 또 연비 생각하시면서, 예, 사이즈가 너무 작지도 않고 크지도 않고 중형 세단으로, 예, 적당하면서 연비까지 좋은 엘피지 차량, 예, 지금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첫 번째 차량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K five 이 점 영 엘피아이 렌터카 럭셔리 엠엑스 모델이 되겠습니다. 예, 회색 컬러가 되겠고요. 어, 십육 년식입니다. 십육 년식 십오만 천 킬로미터 운행을 했고요. 금액은 칠백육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사고 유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렌트 이력은 있었던 차량입니다. 예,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제, 어, 가스 차량이 거의 구십오 퍼센트가 렌트력이 있다는 점, 예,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양쪽 프론트 펜더랑 그리고 조수석 문 요렇게 세 군데 단순 교환 들어간 겁니다. 볼트 체결이고요. 예, 타시는데 엔진 쪽에 문제가 되거나 그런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미세 누유라든가 이런 부분도 없고 딱히 특이사항도 없습니다. 네, 그레이 색상이고요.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열선 시트 운전석이랑 조수석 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도 다 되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뒷자리 이 열 시트 역시 좋고요. 스티어링 휠도 약간의 해짐은 있는데, 어, 관리 상태 좋습니다. 이제 가죽이 교환이 되기 때문에 그거는 십삼만 원 정도 비용 들어가거든요. 예, 요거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떤 차량이든 다 똑같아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스마트 버튼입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좋습니다. 네, 접이식 사이드 미러, 저, 접이식 사이드 미러 오토이고요. 네, 가스통, 네, 엔진룸 깨끗하고요. 휠 상태도 좋습니다. 네, 이 차량 K five 십육 년식 칠백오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네, K five 이 점 영 렌터카 럭셔리 에스엑스 모델입니다. 십육 년식 키로수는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 운행을 했고요. 금액은 칠백칠십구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흰색 컬러가 되겠습니다. 네, 엠엑스랑 에스엑스는 디자인이 약간씩 틀리다는 점 여기, 예, 범퍼 부분이, 예, 비교해보시면 조금씩 틀립니다. 네, 금액은 별 차이가 없고요. 디자인 부분에서 조금 틀리다고 보시면 됩니다. 시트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내비게이션 들어갔고요. 스티어링 휠 상태 좋습니다.
네, 접이식 사이드미러 오토이고요. 스마트 버튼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차량은 후방 카메라, 예, 좋고요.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열선 시트가 없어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예, 요 정도 금액대에 솔직히 옵션이, 예, 적으면은 스마트 버튼 내비게이션 이런 거는 기본으로 있지만 열선 시트가 빠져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럭셔리 모델에는, 예, 없으면은 십사만 원 정도 작업 비용 들어갑니다. 앞에 조수석이랑 운전석, 예, 열선 시트 넣을 수가 있다는 점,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뒤에 또 저희가 안내하다 보면은, 예, 옵션 좋은 차량도 많이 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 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엔진룸도 깨끗하고요. 네, 타이어도 지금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이 차량 칠백칠십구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네, 엠엑스 모델입니다. 엘피아이 렌터카 럭셔리 엠엑스 모델이고요. 십육 년식입니다. 키로수는 십일만 삼천 킬로미터 운행을 했고요. 금액은 팔백삼십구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사진 보기 전에, 예, 성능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렌트 이력은 있었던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미세 누유 전혀 없고요. 보험 이력은 이 회에 걸쳐서 백이십팔만 원 정도 잡혀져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네, 이렇게 흰색 컬러입니다. 시트 상태, 운전석, 조수석 전부 좋습니다. 스티어링 휠 좋고요. 네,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네, 이 차량 팔백삼십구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네 번째 차량입니다. 럭셔리 에스엑스 모델 되겠습니다. 십육 년식이고 키로수는 십일만 육천 킬로미터입니다. 칠백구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네, 성능지. 네, 렌트 이력은 있었던 차량이고요. 운전석 문, 예, 판금 도색 들어갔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누유 전혀 없습니다. 내 차 피해는 이 회 걸쳐서 백삼십육만 원 잡혀져 있고요. 흰색 컬러 에스엑스 모델입니다. 네, 후방 카메라 시트 상태 아주 좋아요. 네, 스티어링 휠 깔끔하게 유지를 해주셨고요. 내비게이션에 스마트 버튼 전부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또 핸들 열선이랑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전부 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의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예, 아니, 블랙박스 아니고 후방 카메라, 예, 되어 있고요. 스티어링 휠도 좋습니다. 예, 타이어 상태는 별로 얼마 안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요거는 중고 타이어 저희가 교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다섯 번째 차량입니다. 엘피지 렌터카 럭셔리 엠엑스 모델이고요. 십육 년식입니다. 이 차량은 키로수가 굉장히 좋아요. 육만 칠천 킬로미터 운행을 한 차량입니다. 사고 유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렌트 이력이 있었던 차량이고요. 앞에 프론트 휀다 운전석 한 군데 단순 교환입니다. 단순 교환 들어갔고요. 오일팬에 약간 미세 누유가 있는데요. 요거는 오일 포함해서 작업 비용이 한 십이만 원, 십삼만 원 그 정도밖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요거는 저희가 만약에 조금 심하다 싶으면 저희가 손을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키로수가 굉장히 좋아요. 육만 칠천 킬로미터입니다. 네, 휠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네, 옵션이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으신 분들은 요런 차량 너무 좋습니다. 네, 육만 칠천 킬로미터 짧은 키로수, 사용감도 많이 없습니다. 아주 좋아요. 스마트 버튼 아닙니다. 돌리는 키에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되어 있습니다. 네, 오로지 키로수가 중요하시는 분들은 예, 요런 차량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이 차량 천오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네, 엘피아이 렌터카, 네, 프레스티지 에스엑스 모델이 되겠습니다. 프레스티지 좋은 등급이에요. 십육 년식이고요. 십삼만 오천 킬로미터 운행을 했습니다. 금액은 천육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고요. 어, 네, 렌트 이력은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 누유는 전혀 없습니다. 네, k5 에스엑스 프레스티지. 네, 후, 어, 여기 보시면 운전석 전동 시트 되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 아주 좋고요. 스티어링 휠도 아주 좋습니다. 상태. 네, 내비게이션에 스마트 버튼 전부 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핸들 열선까지 전부 되어 있습니다. 네, 운전석에 전동 시트 들어갔고요. 후방 카메라, 네, 하이패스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타이어 상태도 아주 좋아요. 네, 프레스티지 키로수도 십삼만 오천 킬로미터 적당한 주행거리이고요. 천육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네, 프레스티지 에스엑스 모델이 되겠고요. 네, 십팔 년식입니다. 십칠 년 구월 달에 등록되었고요. 키로수는 십일만 이천 킬로미터 운행을 했습니다. 네, 금액은 천백오십만 원. 네, 요 정도는 이제 요 정도 금액대여야 이제 어느 정도 옵션도 있기 때문에 또 필요하신 분들은 각자 사항이 틀리기 때문에 저희가 수가 짧거나 아니면 또 옵션이 어느 정도 있는데 예, 키로수는 조금 있는 걸로 그렇게 예, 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팔 년식 십일만 이천 킬로미터, 아, 금, 네, 검정 색상 되겠고요. 천백오십만 원입니다. 네, 사고 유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렌트 이력은 있었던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미세누유 없습니다. 내차 피해 백오만 원 정도 잡혀져 있고요.
네, 검정 색상입니다. 하이패스 전부 되어 있고요. 네, 핸들 열선, 열선 시트까지 전부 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네, 전동 시트 되어 있고요. 네, 스티어링 휠도 네, 깔끔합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화질, 또 네, 스마트 버튼, 네, 전동 시트 요런 부분 조금 시트가 찢어졌는데 그냥 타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무조건 또 예, 예민하신 분들은 여기 부분 교환되기 때문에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스마트 키 예, 두 개 다 키도 잘 보유하고 있고요. 블랙박스에 하이패스까지 전부 되어 있습니다. 예, 이 차량 천백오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네, 이 점 영의 엘피아이 렌터카 프레스티지 엠엑스입니다. 십육 년식 구만 팔천 킬로미터이고요. 금액은 천백칠십만 원입니다. 네, 렌트 이력 있었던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미세누유 없습니다. 네, 특이사항도 딱히 없고요. 흰색 컬러가 되겠습니다. 전동 시트 들어갔습니다. 네, 시트 상태 전반적으로 아주 좋아요. 양호해요. 스티어링 휠도 깔끔하고요. 네, 구만 팔천 킬로미터 운행을 했고요. 내비게이션, 스마트 버튼, 네, 핸들 열선, 열선 시트, 네, 전부 되어 있습니다. 화질 좋고요. 블랙박스, 네, 타이어 상태도 예, 굉장히 좋습니다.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았다고 하네요. 네, 키도 이렇게 두 개 잘 보유하고 있고요. 이 차량 천백칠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어, 엘피아이 렌터카 프레스티지 엠엑스 모델이 되겠고요. 십육 년식입니다. 십오 년 십이월 달 등록됐고요. 키로수 아주 좋아요. 육만 사천 킬로미터 운행을 했고요. 천백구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네, 사고 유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렌트 이력은 있었던 차량이고요. 네, 교환, 네, 교환은 이제 프론트 휀다 한 군데 운전석, 네, 교환 들어갔고요. 미세누유 전혀 없습니다. 음, 트렁크 탈부착 내차 피해 삼 회 이백십육만 원 정도 되어 있습니다. 타시는데 엔진 사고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흰색 컬러의 예, 전동 시트 전부 되어 있고요. 스티어링 휠 상태 아주 좋습니다. 예, 차량 상태 전반적으로 너무 깨끗해요. 네, 스마트 버튼에 내비게이션, 핸들 열선, 열선 시트, 네, 요렇게 네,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화질도 좋습니다. 네, 타이어 트레드는 얼마 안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요. 혹시 안 남았으면 저희가 예, 또 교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명의 엘피아이 렌터카 프레스티지 에스엑스 모델 되겠고요. 십팔 년식입니다. 십칠 년 십일월 달 등록됐고요. 네, 구만 킬로미터입니다. 검정 세단입니다. 천이백구십구만 원이고요. 어, 성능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고 유무, 렌트 이력이 있었던 차량이고요. 예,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미세 누유는 없습니다. 내차 피해 일 회 팔십이만 원 정도 잡혀져 있고요. 네, 검정 색상입니다. 네, 옵션도 아주 좋아요. 네, 프레스티지 전동 시트 들어갔고요. 하이패스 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상태도 좋고요. 이렇게 핸들 열선, 열선 시트 전부 되어 있고요. 스마트 버튼, 후, 후방 카메라, 네, 하이패스의 블랙박스, 거기에다 선루프까지, 예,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예, 타이어 트레드도 많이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고요. 예, 천이백구십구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또 마지막 차량까지, 예, 총 열한 대의, 예, k5 엘피아이 차량을 만나봤고요. 네, 이 중에 마음에 드시는 차량 있으시면, 예, 위에 싸고 좋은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예, 친절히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또, 어, 바쁘셔서 못 오시는 분들은 탁송 맡겨주시면 저희가 꼼꼼하게 체크해서, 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일 좋기는 오셔서 직접 시운전도 해보시고 충분한 점검을 통해서 결정하시면 감사하시겠고요. 예, 탁송 할부, 대차, 폐차까지 다 가능하기 때문에 중고차 관련 궁금사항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싸고 좋은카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